제 정도는 그래요. 공간 다 있어.
예, 안녕하세요. 지구 꿀벌연구소입니다. 오늘도 저기, 저 종봉 분양 소식이 있어서 지금 찾아왔습니다. 이게 현재 지금 만상이네요. 예, 만상입니다. 그래서 한번 완전 만상이 지금 뭐 개상을 지금 올려야 되는 상황이고, 근데 내검만 한번 한 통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면포 쓰시고, 면포 가지고 오죠. 그냥 놓고 털지 마, 털지 마.
차에 있어, 차에.
이거는 바로 개상 올려야겠네.
지금 다 올려한 단계.
예.
바로 다 올려야 하는데.
그래도 이제 안에 내용이 얼마나 저기 이제 되는지를 한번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따. 아따, 좋아요.
다 먹었네. 아무튼 두 개 올려놨다.
예, 아따. 어느새 이렇게 잘 키워놨디야.
봉투를 주전자에서 봉투를 갖고 와야 하는데.
일단 저기 이쪽에 끝에 거 두 장을 떼놓죠. 저거다 세워놓고 봐야 좀 여유가 있죠. 예. 예, 끄트머리 두 개를 떼서. 엄청 좋습니다. 어이구, 음메메메. 앞에다가 살짝 세워놓고요. 예, 그렇죠. 털지 말고 세워놔. 예.
충전 좀 해줘.
이야, 이거. 큰일 나. 아니, 이렇게, 면포 안 보고 쓰다가 이게 큰일 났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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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완전히 떡버리네. 음네. 아니, 자, 그러다가 한 10개 방 쏘이거나 하면 이제. 예, 아, 이거 바로 개상 작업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뭐,
예, 요건 개상 작업 안 하면은 바로 분몽열, 지금 분몽열 와요.
가에는 가에는 아직 이제 산란, 이렇게 산란 나갔고,
예, 여기는 이제 산란 나갔고, 예, 그렇죠.
예, 산란 나갔고, 새솜이, 이게 소초라.
충분히 나가요. 소초야, 소초. 예, 예, 소초로 키워놔. 야, 언제 이렇게 잘 키워놓으셨어요? 요거는 이제, 공판이 거고.
봉판이 이거는. 그러니까, 봉판이 안 불 정도로 벌이 붙었잖아.
예, 공판이.
이건 뭐, 필요도 없고.
예, 공판. 예, 이것도, 이야. 아이, 흔들면, 아니, 그렇게 하면 벌 떠요.
그냥, 예.
야도 봉판일 것 같은데.
야, 이제 봉판 됐지.
예, 가운데, 소 가운데, 예, 그렇죠.
봉판.
예, 예, 봉판입니다.
완전 봉판이야.
예, 건들지 마세요. 예, 벌, 예.
봉판.
아, 봉판 두 개. 다 봉판일 것 같은데. 예,
이게 뭐 터져 나오는 놈, 자, 막 봉판 되는 놈, 그러지 뭐.
예. 야도 봉판.
봉판.
예, 예, 야도 봉판입니다.
예?
예, 예, 주고. 살살 최대한.
이거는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착봉이 중요한 거지, 뭔, 매수가 뭔 상관이야.
예, 예, 착봉이 중요한 거.
이거 지금 두 통벌이지, 이게 뭐 한 통벌이야?
이야. 요것도, 그렇죠.
다 봉판이잖아.
야도 지금, 예, 야도 봉판입니다.
다 봉판이야.
예. 아까도 이제 전에도 말씀을 드리지만, 이게 벌을 정리를 해가지고 소비를, 봉판을 빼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벌은 파시면 안 됩니다. 원래대로 이렇게 봉판이 돼 나가 있어야 돼요. 이 정도 만상이면. 이건 지금 그것도 봉판입니다.
막 나왔네. 막 그것도 봉판이야.
예. 봉판이고, 이제, 예, 봉판이고, 예, 이것도 터져 나오면서, 이제, 예, 터져 나오면서, 지금 이제 산란하고, 예, 봉판이 지금 5장, 예, 예, 5장에 알장 하나, 이렇게 됩니다.
봉판이. 지금 막 나오잖아. 이 막 감당 무지요. 다섯 장이네, 이게 다섯 장이.
예, 완전히 뭐, 가져가셔서 바로, 계상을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야,
그래서 지금,
이건 지금 올려야 해, 지금.
그러죠. 지금 바로 올려야 돼요. 이 정도면 올려야 돼요.
다 이거 지금 올려하는데, 이거.
올려야 돼요. 괜히 분봉열 생겨서 산란 멈추고 졸 일이 없어요. 예. 그리고 이놈 갖다가, 어디 꿀 따면은, 예, 꿀을 몽땅 따게 생겼습니다. 예, 이야, 완전히 떡벌이네. 예. 지금 다 지금 이제 요렇게 생긴 것만, 요 정도 된 것만 지금 파신다는 얘기죠?
하여간, 원래 빼보는 건 최상급을 빼보는 거 아니오?
예. 예, 예, 예.
이제 조금, 더운 것도 있고, 더런 것도 있고 하는 것이지, 똑같은 벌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거고.
거의 뭐 이 정도 급. 예, 예, 이제 움푹짐푹 하지만은, 예, 예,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은, 거의 뭐, 예,
이렇게 생긴 놈만 하면은 진짜 50만 원도 아깝지.
예, 예. 그래서, 예, 이 정도 볼로 해가지고, 거의 단상 만상볼로 해가지고, 지금, 예,
만상 벌이라 이제 하고, 이제 좀 더 있는 놈, 덜 있는 놈, 그러는 것이지 뭐.
그러죠. 어차피 지금 이제, 뭐, 저기, 뭐 일주일 안에 다 터져 나오면은 뭐 다 똑같은 거니까. 저기, 그럼 지금 몇 개 팔려고 하시는 거죠?
뭐 한 20군에서 최대 이제 또 저거 한다고 한 30군까지.
예, 20개에서 30분. 예, 그래서 와서 이렇게, 뭐 벌통은 가지고 와야 됩니까? 아니면 벌통까지입니까?
벌통은 회수 조건입니다. 이게 벌통 하나 대 4만원짜리 세 통도 있고 그러니까.
아, 이게 벌통이 밑에가 EPP네요.
예.
예, EPP라.
뚜껑도 EPP고.
그러면은 벌통을 낮에 갖고 와가지고 벌 담아가지고 바꿔치기 하면 되겠네.
그래도 상관없고.
그렇죠, 그렇죠. 예? 나중에 뭐 벌통 갖고 오느니.
안 그러면 그냥 가져가고,
예, 예. 아니, 저기
용달로 실어 보내면 돼.
예.
용달로.
그래서 그렇게 하면 또 번거로우니까 차라리 벌통을 낮에 갖고 와가지고, 벌통 교환을 해서, 그러면 이제 벌통 교환하면 다 들어가니까, 예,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
자, 보시고, 이 정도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구 꿀벌 연구소였습니다.